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바다가 요란스럽습니다. 오늘 오전 6시 30분 기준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해상에 기상청 풍랑특보가 발효된 상황인데요. 황해 먼바다는 오늘 오후에 특보가 해제될 것으로 보이고요. 제주도 및 동해 남부 먼바다는 내일 아침까지 지속되겠습니다. 여기에 오늘 낮에는 동해 중부 먼바다에도 풍랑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역시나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는 해상으로는 바람이 강한 모습이고요. 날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포근했던 주말과 달리 오늘 아침은 공기가 차가우니 따뜻한 차림 하시기 바랍니다. 해양 CCTV는 군산에서 먼저 보겠습니다. 바다가 일렁이고 있는데요. 파고 1m 이상, 바람 초속 11m 안팎으로 바다 상황이 거칠어 선박 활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경북 포항으로 가봅니다. 앞서 군산과 달리 파도가 거세지는 않지만 평소보다는 물결이 이는 편입니다. 바람이 초속 8m 내외겠고 먼바다로 갈수록 바다 상황이 좋지 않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묵호 조위관측소 CCTV입니다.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지만 바다는 여의치 않겠는데요. 오후가 될수록 동해 중부 먼바다에도 바람이 차차 강해지겠고 물결이 높아지겠으니 해상사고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소조기도 어느덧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안흥의 고조는 오후 1시 30분경 약 540cm, 인천의 고조는 오후 2시 25분경 약 700cm로 두 곳 모두 전날에 비해 고조가 30cm가량 높아지겠습니다. 끝으로 석모수도에서 조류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최강유속은 낮 12시 27분경 3.1노트 세기로 나타나겠고요. 이후 약 7시간 뒤인 저녁 7시 27분경에 2.5노트 세기로 한 차례 더 나타나겠습니다. 조류의 방향은 각각 반대가 되겠습니다. 이상 국립해양조사원 CCTV였습니다.